반갑습니다. 코인투자쉽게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스트라티스 홀더라면 반드시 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현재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조만간에 다가올 폭등을 대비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13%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상승이 폭등의 신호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에서는 스트라티스의 기술적인 차트 분석과 더불어 남아있는 일정에 대해서 제가 빠르게 핵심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전 영상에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 상승을 한번 예측을 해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 이 누룽지밥 패턴에 근거하면서 우리가 하락이 이루어졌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누룽지밥이 뭐냐면 우리가 상승을 하고 나면은 주구장창 상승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상승을 하고 나면은 눌림과 지지 반등, 눌림, 지지 반등, 누룽지밥, 누룽지밥, 누룽지밥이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번에 피보나치의 마지막 상단 채널을 뚫어주는 이 시점에서 강한 폭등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스트라티스 모습 같은 경우에 똑같습니다. 일전에 4월 달에 보여줬었던 폭등 때와 모습이 매우 흡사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동일하게 피보나치의 상승 채널을 그어봤을 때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상승 이후에 눌림과 지지 반등, 눌림, 지지 반등, 누룽지밥, 누룽지밥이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지금 이 피보나치의 상단 채널을 뚫어주냐 마냐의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두 가지의 패턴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과거에 보여줬었던 것처럼 급등이 나오는 경우, 자, 급등이 나오면은 코인 시장의 불문율이죠. 그대로 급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적정선에서 수익을 실현하고 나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만약에 지금 구간을 뚫어줬지만 우리가 또다시 눌림이 나온다? 그러면 무엇을 체크해야 되냐? 일전에 만들어 놨었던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다시 한번 더 박스권 매물대를 만들어가는지 체크를 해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국에 해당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더 보합권을 간다면 우상향의 안정적인 계단식 상승을 보여줄 거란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되는 건 스트라티스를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쭉 차트를 당겨 보셨을 때 지금 여기 가운데 보이는 핑크색 선이 하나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선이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181선, 즉 반년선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자, 반년선 아래로 이렇게 시세가 낙폭이 있고 난 다음엔 항상 강한 상승을 동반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4월 달에도 제가 왜 그렇게 확신에 차서 말씀을 드렸냐면은 지금 해당 구간에서 과대 낙폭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앞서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낙폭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건 뭐냐, 결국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포 세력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이 언제 나오는지를 예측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자, 지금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사이트에선 스트라티스 코인에 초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이 ICO 투자자들의 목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셨을 때 지금 DWF 랩스라는 회사가 초기에 스트라티스 코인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투자했었던 규모가 1,000만 달러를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1,000만 원 아니고 달러입니다. 달러. 자, 그러면은 지금 이 DWF 랩스가 1,000만 달러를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보통 재단으로부터 무엇을 받게 되냐? 바로 지분이란 걸 받게 되거든요. 자, 그런데 코인 시장에서 지분을 받는다는 얘기는 코인으로 대체해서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네가 지금 1,000만 달러 가량의 코인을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DWF 랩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 코인 시장에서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네이버에 DWF 랩스라고 치면은요, 게시글이 하나 나와 있는데 해당 게시글을 보셨을 때, 자, DWF 랩스 안드레 글이 올라와서 이놈이 여태 시세 조작한 코인이 엄청난데 라면서 말의 서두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DWF 랩스는 구린내가 많이 나는 투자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큰 규모의 scam을 터트린 놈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정리가 잘 된 글이다 보니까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런 얘네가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과 그리고 앞으로 풀릴 물량에 대해서 해당 ICO, 즉 누구죠? DWF 랩스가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네가 들고 있는 물량 중에 일부가 이번 달에 lockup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입수를 했거든요. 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봐도 너도나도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경각심이 많이 없어지셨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솔레이어가 지금 상장 이래로 바닥을 잡은 다음에 정말 빠르게 우상향의 계단식 패턴으로 상승을 하다가 지금 4월 중순이 들어가면서 해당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세가 급격히 달라붙으면서 그대로 쭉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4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었거든요. 자, 그런데 5월달 들어서면서 하루 만에 마이너스 40%를 찍더니 지금 현재 모습에서는 마이너스 70%에 육박을 한다는 건데요. 자, 솔레이어가 이렇게 쉬지 않고 상승을 했었던 이유와 하루 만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 바로 해당 기사를 보시면 솔레이어의 토큰 잠금 해제 후 가격이 60%가 됐다라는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말하는 토큰 잠금 해제가 바로 lockup 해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지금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5년 5월 8일입니다. 즉 시세가 이미 무너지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이 뭐 때문에 떨어졌는지 그때서야 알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는 lockup 해제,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결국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펌핑을 주거나 덤핑을 주거나 이러한 방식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건 천지 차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lockup 해제 일자가 정해져 있으면 이 전에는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다가 lockup 해제 일자가 가까워졌을 땐 이렇게 쭉 말아 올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lockup 해제 일자가 임박했을 때는 이렇게 시세가 흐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 스트라티스 코인도 똑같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스트라티스 코인 같은 경우에 모든 지표가 스트라티스의 폭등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예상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본다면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 해당 구간에서 매물대 잡고 지금 피보나치의 마지막 상단 채널을 뚫어줬을 때 이 박스 채널보다 윗구간에서 보합권으로 만들어 간다면 결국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라고 하면 내 평단가가 어느 정도 낮춰지겠죠. 자, 그러다 결국엔 강한 상승을 한번 보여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해당 ICO 투자자의 lockup 해제의 일정을 알아야 우리가 상승이 나오는 시기를 유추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자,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슈팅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 줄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해당 IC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알기는 어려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코인 투자만 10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인 커뮤니티에서만 지금 8년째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해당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해당 내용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보면 볼수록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근엔 해당 내용을 도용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010-6448-1845번으로 쓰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러한 내용을 봐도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고점에 있는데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제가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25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STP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30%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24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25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23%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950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6448-1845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100통에서 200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